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꿈꿉니다. 모든 것이 정돈되고 불행이 없고 기술이 발달해 고통이 사라진 세상. 하지만 과연 그런 세상이 진정한 유토피아일까요? 오늘 이야기할 작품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는 그런 질문을 던지는 소설입니다. 멋진 신세계는 인간이 철저히 통제되는 사회에서 행복이란 무엇인지 고민하게 만드는 이야기예요. 만약 아픔도 고민도 갈등도 없는 세상이 있다면 당신은 그곳에서 살고 싶나요? 자, 이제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소설은 서기 이천오백사십 년, 즉 포드 기원 육백삼십이 년의 세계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포드는 자동차 산업을 혁신한 헨리 포드를 가리켜요. 그의 대량 생산 방식이 인류 사회에도 적용되어 이제 인간도 공장에서 제작됩니다. 인간이 자연적으로 태어나지 않는 사회. 모든 아기는 부화센터에서 시험관 속에서 만들어지고 철저한 계급 사회 속에서 태어나죠. 계급은 이렇게 나뉘어요. 알파, 엘리트 지식층, 지도자 계급. 베타, 전문직 종사자, 알파를 보조. 감마, 델타, 엡실론, 하위 노동계급. 놀랍게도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계급으로 태어나든 불만이 없어요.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그에 맞는 교육과 세뇌를 받기 때문이죠. 어린아이가 잠들었을 때 반복적으로 들려주는 수면 학습이 대표적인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엡실론 계급의 아이들은 밤마다 이런 말을 듣죠. 나는 기계실에서 일하는 것이 좋아. 나는 행복해. 알파는 너무 힘들어. 나는 엡실론이라 다행이야. 이렇게 어릴 때부터 뇌에 새겨진 신념은 평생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사회에서는 누구도 불행을 느끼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기쁨을 느끼기 위해 언제든 소마라는 약을 먹어요. 소마는 현대의 마약과 비슷한 역할을 해요. 우울한 감정을 느낄 틈도 없이 한 알만 먹으면 순식간에 행복해지는 약이죠. 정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불필요하다. 불행한 사람은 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지 않아요. 책도 읽지 않고 예술도 필요 없어요. 그저 가벼운 오락과 소비에만 집중하며 항상 기분 좋게 살아가죠. 이러한 사회에서 주인공 버나드 마르크스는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버나드는 알파 계급이지만 남들과 달라요. 남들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의문을 품기 시작하죠. 소마를 먹으며 인공적인 행복을 느끼는 것보다 진짜 감정을 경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소마 없이도 행복할 수 있을까? 우리는 정말로 자유로운 걸까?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이상하게 바라봐요. 왜냐하면 이 사회에서는 의문을 갖는 것조차 금기였거든요. 버나드는 어느 날 야만 사회라고 불리는 원시적인 마을을 방문하게 됩니다. 거기서 그는 존이라는 한 청년을 만나게 되죠. 존은 놀랍게도 이 유토피아 사회에서 자연 출산된 사람이었어요. 그는 세뇌 교육도 받지 않았고 소마 같은 약도 몰랐어요. 대신 그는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읽으며 진짜 감정을 배우고 자랐어요. 버나드는 존을 데려와 멋진 신세계에 적응시키려 하지만 존은 이 사회를 보며 점점 충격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는 인간이 기쁨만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에 경악하죠. 예술도 없고 깊은 사랑도 없고 아이들도 모두 인공적으로 만들어지는 세상. 그는 버나드에게 묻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사랑이 무엇인지 아나요?
버나드는 고개를 숙였어요.
아니, 이 사회에서는 사랑 같은 건 불필요해.
존은 분노하며 외칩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정말 살아있는 건가요? 당신들은 기계가 아니에요?
결국 존은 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그는 세계 관리자인 무스타파 몬드와 맞서게 되죠. 무스타파는 냉정하게 말합니다.
우리는 인간을 위해 불행을 제거했다. 그래서 모두 행복하다.
그러자 존이 외칩니다.
당신들은 인간에게서 자유를 빼앗았어요. 나는 고통받을 권리가 있어요. 나는 슬퍼할 자유가 있어요.
무스타파는 한숨을 쉬며 대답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간을 위해 더 나은 방법을 찾았다.
결국 존은 이 사회를 떠나 외딴 곳에서 혼자 살기로 합니다. 그는 진짜 삶을 찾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 사회는 존 같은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았어요.
이 작품은 행복과 자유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 라는 질문을 던져요. 이 사회는 모든 불행을 없앴지만 동시에 자유와 개성을 빼앗았어요. 사람들은 고민도 없고 고통도 없지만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도 사라졌죠. 존이 외쳤던 말처럼 인간은 고통받을 자유도 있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 더 나은 걸까요? 우리가 사는 사회도 점점 멋진 신세계처럼 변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편리함과 안정 속에서 우리는 진짜 자유를 포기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멋진 신세계는 단순한 미래 소설이 아니라 우리 삶에 대한 경고와 질문을 던지는 작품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우리는 행복만을 위한 삶을 살고 싶은 걸까요? 아니면 기쁨과 슬픔, 모든 감정을 경험하며 진짜 인간답게 살고 싶은 걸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